안녕하십니까? 전 동방대학원대학교 석좌교수 정현우입니다. 제 강의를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여러분에게 성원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정사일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주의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특성, 건강, 재능, 일반적인 그런 기운의 흐름에 자기의 특징을 나타냅니다만은, 요 일주라고 하는 것은 항상 뭐냐, 연월일시의 타주에 무슨 오행이 있느냐에 따라서 변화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겠습니다. 요 정화는 음양학적으로 볼 때 음에 속합니다. 음입니다. 음이라고 하는 것은 부드럽고 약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한 불의 촛불이라 그럽니다. 촛불이라고 하는 것은 낭만적이고 감상적입니다. 그리고 엄숙한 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면성이 있어요, 정화는. 그리고 천간은 그 특징의 하나가 뭐냐 하면은 화로서의 염상격이라 그럽니다. 염상격. 염상격은 뭐냐? 아주 정열적으로 일을 진취력이 굉장히 추진력이 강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화는. 그리고 정은 뭐냐? 감정적입니다. 글자 발음에서도 정이 들어가죠. 정, 감정. 그리고 이 정화는 주작에 해당이 됩니다. 입이 뾰족하게 나온 새. 말을 잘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정화 아래 태어나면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변호사나 교육가나 아나운서나 연예인이나 스타나 이런 쪽 성직자나, 특히 정화는 촛불이기 때문에 엄숙하기 때문에 성직자들이 스님이나 목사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신부님이나. 그리고 이 표현력이 좋고 우수합니다. 정화. 그럼 밑에다 뭘 까냐? 뱀사자, 뱀을 깔고 앉았습니다. 뱀은 계절로는 4월에 해당이 되면 4월은 여름이에요. 여름은 불이거든요. 굉장히 화가 왕합니다. 여기에 요 사라고 하는 거는 암장의 병무경입니다. 병무경. 병화와 무토와 경금을 깔고 앉았습니다. 병무경. 병무경, 이게 암장이 원래는 이 사라고 하는 거는 음입니다. 음에 속하지만은 암장이 전부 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양으로 봅니다. 음이면서 양으로 봅니다. 요걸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양으로 봅니다. 이게 강한 거예요. 그 음양의 조화가 잘 맞았어요. 근데 여기에 뭐냐, 화가 또 밑에 화를 깔고 앉았습니다. 이게 병화, 비겁입니다. 강한 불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열정적입니다. 화가 많아요. 넘쳐 흘러요. 그러니까 좌뇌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정신신경계통은 좌뇌고 우뇌는 육감의 계열입니다. 기술 이공 쪽은 우뇌입니다. 그 정신문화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인문사회계열입니다.
화가 화에 뿌리를 내리니까 자기 세력이 강하지 않습니까? 마음 심자, 심장열이 많아요. 두뇌 회전이 잘 되고 임경변이 좋고 머리가 기가 막힙니다. 머리가 좋다 보니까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한테는 속이 터져서 소리를 잘 지릅니다. 성질을 내고 소리 꽥꽥 지르고 화를 잘 냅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은 심장이 나빠지는 겁니다. 심근경색. 그래서 이 화가 비겁을 깔고 있기 때문에 위아래가 같은 거를 천간과 지지가 같은 오행을 간여지동이라고 합니다. 천간과 지지가 같은 거를. 보통 간여지동인 사람은 성격이 자기 주장이 강하고 독점력이 강하고 소욕이 많다고 보는 겁니다. 대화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 주장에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처세술에 사교적으로 좀 문제가 있습니다. 특히 정사일의 특징은 바깥에 나가서는 화기 때문에 화끈하고 남하고 잘 사교적으로 잘 어울리지만은 집안에 들어와서는 부부관계라든지 가까운 사람한테는 좀 여러 가지로 까다로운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생토라고 하는 상관을 깔고 앉았습니다. 상관은 조직에 얽매이는 걸 싫어해요. 규칙에 얽매이는 걸 싫어합니다. 자유불명하고요. 두뇌 회전이 잘 되고 임기응변이 좋고 표현력이 좋아요. 그래서 설단생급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이라는 겁니다. 이게 자유직업. 직장생활에는 부적합하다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경이라는 게 뭡니까? 화극금 정재를 깔고 앉았습니다. 정재는 뭐냐? 안정감과 관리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사가 화가 많으면서도 경이라는 게 있고 토라는 게 있기 때문에 많이 조율은 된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사일에 태어나면은 화가 많기 때문에 화는 뭐니까 화려한 직업, 미술, 예술 이런 쪽에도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나 무토라고 하는 두뇌가 잘 되죠. 관리 능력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로서의 하나의 우두머리로 갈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타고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정사는 계절로 4월이고, 그리고 역마살입니다. 역마살이라고 하는 건 변화를 좋아합니다. 실증을 잘 느끼고, 그 장점으로는 창조적이고 단점으로는 끈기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직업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학술, 교육, 문화, 정신문화 계열이고, 건강한 마음, 심자, 심장 쪽이 좀 위태롭고, 그리고 자유분방하기 때문에 자유직업, 직장생활에는 좀 부적합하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사일에 태어난 사람은 그런 특징입니다. 포태법으로는 왕궁에 해당이 됩니다. 왕궁. 아주 자기의 주장이 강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특징을 지니고 있는 이 정사가 타주에 무슨 오행을 두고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성향이 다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진술축미를 보겠습니다. 진술축미. 예, 월령을 중심으로 해서 진술축미를 보겠습니다. 진이라고 하는 게 진이 이렇게 됩니다. 진. 그 화생토입니다. 화생토니까 자기 이게 상관이 됩니다. 상관. 재물운이 좋습니다. 그리고 진이라고 하는 건 이 속에 물이 들어있습니다. 수가. 수국화대 명예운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이 진사하고 하게 되면은 이게 화생토가 되기 때문에 그 기운이 많이 약화되지만은, 그러나 진은 3월이 됩니다. 3월. 그때는 신강사주로 봐야 됩니다. 활동성이 있으면서도 다소 화의 기운이 줄어들긴 하지만은 그래도 역시 신강사주의 특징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진을 놓게 되면 재물운이 좋다고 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미는 화생토입니다. 화생토인데 그건 나무의 성질이 많아요. 인수의 성질이 많습니다. 여름에 속하는 6월이 되기 때문에 화가 많아요. 그때 이런 사주는 운세가 뭐니까 북방운이 좋습니다. 수, 그리고 금, 금수, 서방과 북방운이 좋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여기가 술이 들어왔다. 그리고 화생토입니다. 또 술은 불의 창고입니다. 사술의 원진입니다. 남을 원망하는 성격이 많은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직업적으로 뭐냐, 변호사나 판사나 검사나 경찰관 쪽이 유망하면 원진작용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부모를 원망하는 성격은 감사한 마음을 모르는 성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만 운이 들어옵니다. 운이. 운이라고 하는 건, 기라고 하는 거는 우리 마음이 감사한 마음을 갖고 일을 할 때 운이 옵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직장생활이나 무슨 일이든지 감사합니다 했을 때 그 일이 열정이 가게 되고 거기에 진정성이 있게 되고 거기서 좋은 기운이 작용하는 겁니다. 운의 시발은 감사한 마음에서 오는 겁니다. 범사의 성경에도 감사라 했습니다. 그래서 진술축미는 축이다. 요건 화생토 식신이 됩니다. 사가는 뭐냐? 축을 합하면 금이 돼버려요. 사유축이요. 그럼 화극금 재가 되거든요. 재물이 좋은 사주예요. 성격도 많이 완화가 됩니다. 축은 12월 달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까? 12월이 여름과 음양의 조화가 돼요. 기가 막히게 좋은 사주입니다. 그 다음에 화는, 정화는 화가 되는데 화의 인수는 뭡니까? 목입니다. 목. 목생화, 나무가 나의 인수예요. 그래서 사주를 봤을 때 여기에 뭐 갑이 이렇게 있다.
그럼 목생화되는 겁니다. 그럼 학술 교육 문화 쪽으로 유망한 겁니다. 유망한 거예요. 응? 그래서 목이라고 하는 게 인수다. 이걸 다 잘 아셔야 돼요. 학술 교육. 응? 그 다음에 여기에 같은 화가 들어왔다. 화. 화가 바로 뭡니까? 병 아닙니까? 병의. 응? 응. 응. 또 화가 많은데 또 화가 들어왔다. 그럼 비견겁이 많잖아요. 그럼 신강사주가 되는 겁니다. 신강사주. 이렇게 신강사주가 되면은 사회생활에 부적합해요. 조직생활에 부적합하고 인간관계가 나쁘고 그러다 보니까 재물운이 약한 겁니다. 재물운. 그 재물은 여기에서 뭐가 됩니까? 금이 재 아닙니까? 금이. 예? 예. 금이 재인데 이 금이 이 많은 화가 화극금 해주니까 이 금이 배겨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자 관계가 부부 생활에 부적합한 거예요. 부부 생활에 부적합한 성격은 재물운이 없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뭐가 들어오면 좋겠습니까? 금수가 들어와야 좋습니다. 금수. 그 금수를 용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용신. 근데 여기에 화에 뭐가 들어왔냐? 경이 들어왔다. 금. 금이 화극금. 요게 보니까 재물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얘도 신월에 태어났다. 그럼 화극금입니다. 그럼 화가 화극금, 가을과 여름이 음양의 조화가 되니까 아주 좋은 사주가 되는 겁니다. 이 화극금. 이런 사람들은 재물운이 좋은 겁니다. 어? 여가 유가 들어왔다. 유가 들어오면 사유축 금이 됩니다. 금이 많아져요. 재물운이 아까보다 더 좋아지는 겁니다. 어? 그럼 여기는 뭐냐? 화의 날에는 수가 관운입니다. 관직, 편관, 정관이에요. 그럼 여가 해가 들어왔다. 그러면 관직이 되는 겁니다. 관직. 관직인데 충을 맞았단 말이에요. 사해충. <laughs> 그러니까 뿌리가 흔들리니까 관직, 계통, 정치활동 이거 하는데 파란이 많아 힘이 들어요. 충을 맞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 또 계가 들어왔다. 그럼 간극지충이에요. 천간에도 충을 만나고 아래도 충을 만났잖아요. 정치관계가 잘 안 풀립니다. 그러나 음양의 조화가 되기 때문에 사주는 괜찮은 사주를 보는 겁니다. 근데 여가 임이 들어왔다. 임자. 그 정임합이 됩니다. 정임합은 뭐냐? 합이 되면 기가 묶이는 거예요. 요거는 정관 아닙니까? 관운이 뭐냐? 묶여버리는 거예요. 그 관운이 잘 안 풀리는 겁니다. 그러나 밑에 요 자수는 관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도 자수에 계가 있지 않습니까? 계. 예. 계하고 또 정계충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정화날에 태어난 사람은 뭐냐? 관직운이 좀 약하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타주에 요걸 수를 생해주는 금이 있다.
예를 든다면 여기에 금이 있다. 그리고 여기 신이 있다. 금생수 해주고 금생수 해준다. 이런 사주가 될 경우에는 관인으로 크게 출세하는 겁니다. 재생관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을 잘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인수, 비견, 재, 관, 식신, 상관을 살펴가지고 정사일주를 해석하는 게 좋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정사는 뭐냐? 주작이 돼가지고 말을 잘하기 때문에 말 조심을 해야 돼요. 말 한마디 잘못하면 서로 인간관계도 나빠지고 상대방의 오해로 인해서 실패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사는 항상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해일주에 태어난 사람은 특징적으로 감정이 풍부합니다. 감정이 풍부하다 보니까 심한 격한 얘기를 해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는 역마살 아닙니까? 변화를 좋아해요. 그래서 항상 이 정사일주를 중심으로 해서 육친의 통변하는 이 지를 오늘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역학이라고 하는 것은 기운학이에요. 그래서 이걸 역학을 배우시려면 우선은 뭐냐? 육십갑자를 외우셔야 돼요. 갑자골죽 병인 정묘 무진기살 경원심 이걸 달달달달 외워야 됩니다. 그리고 거꾸로도 해야 돼요. 계해 임술 신유 경신 기미 무오 이렇게 해가지고 육십갑자를 많이 외워야 글자를 보면 딱 사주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 목화 토금수에 대한 천간의 성질과 그 다음에 지지 암장에 대한 이걸 외우셔가지고 천간 성질을 빨리 파악을 하셔가지고 육친으로 통변하시고 그리고 사주의 용신을 잡으면 됩니다. 예를 들면 자월에 태어났다. 암만 불이 많아도 자월이라고 하는 겨울 아닙니까? 그러면 이건 뭐가 들어오면 될까? 목화가 들어오면 좋은 겁니다. 목화가. 그러니까 이 목화를 가지고 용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지를 보거나 그 한 해 신수를 볼 때 금년이 경자년 아닙니까? 그리고 병인은 이 봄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금년에 운이 좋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 사주는 기운학으로서 10년을 주기로 해서 2년씩 재, 문서, 인수, 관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항상 이렇게 주기적으로 변하고 바뀌는 이치를 알고 농사를 짓듯이 어느 때 내가 재물운이 들어오고 어느 때 승진운이 들어오고 어느 때 공부운이 좋고 이런 기운의 변화 이치를 알아가지고 자기 미래를 예측하고 점을 쳐서 자기의 인생을 설계하고 상대방을 감명을 해야 됩니다. 음양을 알고 오행을 알고 암장을 들여다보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육친을 갖고 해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상대의 사주를 푸는데 많은 이해와 도움이 되실 걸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